4.3사건이 일어나서 그 후에 지금 오늘 처음 그 아버지 말을 여러분들과 나누게 돼서 상당히 기쁩니다 그중에는 그 과정에서 저희 어머님과 저와 단둘이서 살면서 어려움이 오죽했겠습니까? 그러나 견디면서 지금까지 생활해 오고 있습니다 어려웠던 점은 저희가 교육 공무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연좌제 사항이 있어서 좀 애로사항이 깊은 건 아니지만은 건건이 건드리는 그런 과정에서 심리적인 그런 자극을 많이 받았던 예가 있고, 또 심지어는 이 신제주가 개발이 돼서 도교육청이 신제주로 이전했는데 거기서 이 연좌제 관계에 대해서 말을 듣고서 저희가 노형동에 살고 있는데 여기서 노형동까지 울면서 간 그런 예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보고 싶을 때 옛날에 사진 한 장 꺼내서 어머니와 아, 이게 내 아버지구나, 이거 너희 아버지다, 이렇게 어머니와 담소를 하면서 지냈던 그런 예도 있습니다 기일제사는 돌아가신 날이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머니가 돌아가신 날을 정해서 아버지와 어머니를 같이 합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여러분들과 또 유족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앞으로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